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이 섹스 파트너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섹스 파트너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사람에게는 어, 좀 더 되게 퇴폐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혹적으로, 매혹적으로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섹스 파트너가 저, 어, 정말 의미하는 정확한 섹스 파트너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섹스 파트너의 관계를 어, 잘 유지를 하면서 보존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그 주의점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섹스 파트너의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인간관계 속에서 어, 발생하는 순수한 희노애락의 감정을 교류하는 사이가 아니죠. 그런 순수한 감정 교류가 배제된 상태에서 목적이 있어요. 오로지 육체적 오르가즘이나 만족에 의해서 어, 성, 상호 섹스를 즐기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프리섹스 및 이런 독신 자유연애주의와 결합이 돼서 나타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어떤 관계에서든 두 사람 간의 섹스에서는 어떤 책임과 의무가 뒤따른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원래 섹스 파트너의 관계는 자신의 이런 개인적인 정보의 노출, 어, 그런 것이 없이 원할 때 언제든 서로 만나서 섹스의 욕구를 해소하고, 그리고 어, 그것이 이제 만남의 주된 목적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때 남녀 간 섹스를 추구하는 목표가 동일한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사람은 섹스에 의한 책임, 아니면 걱정, 두려움, 문제 발생 이런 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섹스 파트너를 찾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그냥 오로지 순수하게 쾌락만을 추구하는 목적이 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그런 것처럼 이렇게 각자 추구하는 목적이 동일한 경우가 어, 원활하게 섹스 파트너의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어떤 목적이든 간에 어쨌든 섹스 파트너의 관계는 개인의 어떠한 이런 정보도 요구하지 않고, 그리고 섹스 자체를 즐기는데 중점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만나고 헤어지는 것에 집착하지 않게 되겠죠. 언제든 자유롭게 만나고 헤어질 수 있다는 편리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자위의 대상화로 인식을 한다라는 관념이 있다는 건데, 그냥 자위 대신에 섹스를 선택하는 것뿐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만나고 사귀고 이 구속되거나 통제되는 것에 대한 부담감에서 벗어나서 어, 대체로 섹스만을 즐기고자 하는 의식이 보편화되고 있는 게 어, 작금의 현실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연인보다는 섹스 파트너의 관계로서 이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높아지는데, 관계에 대한 부담 없이 섹스를 즐기고자 하는 쾌락주의가 점차 만연화가 되고 있는 것으로 어, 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체로 섹스 파트너의 관계에서는 이 파트너에 있어서 여러 명의 파트너보다는 어, 한두 명의 섹스 파트너를 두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일단은 자신의 일과 현실에 몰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만사 제쳐두고 섹스 관계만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외로움과 성적 욕구를 해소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서로의 이해타산이 맞는 소수의 멤버만 어, 이렇게 항상 형성이 되는 거예요. 물론 서로의 개인적인 사랑과 인연에 대해서는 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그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을 갖지 않으면서 헤어짐이, 헤어짐, 서로 헤어지는 것에 있어서도 상처를 받을 일이 없겠죠. 그래서 자신의 욕구에 의해 언제든 상대를 필요할 때 만나고 어, 그리고 아니면은 그냥 어, 그만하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이러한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섹스 파트너의 관계에서는 결혼한 부부나 사랑하는 연인 사이의 섹스와는 전혀 다른 관념이 존재해요. 바로 뭐냐? 섹스의 즐거움과 쾌락만을 위한 목적으로 만나는 사이이기 때문에 일단 주어진 시간 안에 어, 이 사람과 만나는 시간 안에 최대한의 쾌락을 위해서 노력을 다 하게 됩니다. 섹스에 대한 표현, 그리고 욕구나 이런 감정의 반응, 그리고 하고 싶었던 뭐 나의 뭔가에 대한 새로운 연습이라든가 이런 기회 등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것은 어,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환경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성매매라든가 어떤 기타 돈을 목적으로 하는 섹스와도 많이 좀 다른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주로 섹스 이외에 어떠한 조건도 없고 대부분 여성 파트너의 요구에 의해서 만남이 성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해 뭔가 내가 이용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섹스를 즐기는 것 이외에 뭔가 다른 마음을 갖지 않고 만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섹스에 대해서만 충실하게 된다고 하면은 뭐 생각보다 오랫도록 이 파트너 관계가 유지가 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일예로 음, 성상담을 진행했던 어떤 커플은, 섹스파트너 커플은 십사 년 동안이나 이렇게 잘 자신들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각자 일에 성공을 하고 그러면서 잘 살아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사, 사람들이 생각보다 어, 섹스파트너 관계가 제일 쉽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그건 사실 대단한 오해입니다. 섹스 파트너의 관계가 언뜻 쉬워 보이긴 하지만 가장 어려운 측면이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두 사람의 의식에 의해서 관계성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의외로 시작은 좀 단순하고 그리고 편안하기 때문에 관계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순수하게 섹스 파트너의 관계로만 진행되기가 어렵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섹스를 즐기다 보면 상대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좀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개인적인 것들이 많이 궁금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몸이 가는데 마음도 간다 라는 이야기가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이로 인해서 섹스 파트너의 관계에서도 두 사람 중 어느 한쪽에 이 마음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뭔가 감정이, 감정이 이제 생겨난 쪽에서 나는 저 사람에게 마음이 생겨나니까 저 사람은 나를 섹스 대상으로만 생각해. 그러면은 뭔가 내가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거나 그로 인해서 일방적으로 관계를 자꾸 유지하려고 해요. 저 사람은 이제 어, 아니면 섹스가 아니면 끝내야 되는데 나는 마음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자꾸 일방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한다라고 할 수가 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결혼하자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음, 그 사귀는 것에 굉장히 집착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일요, 이용하려는 마음이 생가, 생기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섹스의 목적 대상이 확대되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 섹스의 쾌락을 위해서 섹스의 상대를 한꺼번에 동시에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자간 섹스로 유도를 한다거나 뭔가 이런 집단 섹스, 그룹 섹스, 아니면은 관전 이런 것으로 자꾸 유도를 한다거나 이 쾌락의 자극을 높이는 수단으로 이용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 뭐 이제 주변 환경이 변화한다던가 아니면 성병에 걸릴 수 있다던가 스토킹에 일방적으로 시달릴 수 있다든가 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것도 명심을 하셔야 되고, 남녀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감정이 동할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물론 최근에는 뭐 이런 남녀 간의 이성관계뿐만 아니라 동성의 관계에서도 이렇게 섹스 파트너의 관계 형성이 많이 보편화되고 있다는 것도 아주 놀라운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감정이 발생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원래의 섹스 파트너는 상대가 결혼을 했던 미혼이던 독신이던 이혼을 했던 전혀 상관하지를 않게 됩니다. 궁금하지도 않고요. 묻고 싶거나 따지고 싶지도 않아요. 어, 어떠한 조건도 필요 없이 그냥 나의 섹스의 즐거움, 그것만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제대로 된 섹스의 지식과 정보는 매우 많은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또 필요로 하게 됩니다. 섹스를 즐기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섹스 파트너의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정말 섹스를 목적으로 섹스 파트너를 찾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상대의 반응이나 이 관심을 목적으로 섹스 파트너를 찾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후자의 경우라면 내가 뭔가 어떤 반응이나 상대의 반응이나 관심을 목적으로 섹스 파트너를 찾는 거라고 하면은 섹스 파트너의 관계 자체가 오래 유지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자신과 상대의 심리를 모두 무너뜨리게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가 무조건적으로 섹스 파트너만이 답이다 라고 지향하는 것은 병폐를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항상 장점과 이 단점이 함께 양립하는 것은 무슨 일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쉽게 말해서 섹스 파트너의 관계로 인해 잃게 되거나 문제가 발-, 생기는 부분 역시 나의 쾌락과 즐거움에 비례하게 공존을 한다라는 뜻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중하게 고려하고 판단을 해야 되고요. 결국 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섹스가 가장 좋은 섹스다라는 것을, 어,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